자, 힌트를 드릴게요. 힌트.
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음, 이게 오 단계 힌트입니다. 오 단계. 자,
자, 해봅시다.
이게 이제 오 단계 해야 될 건데, 자, 이제 몽- 등록을 이제 우리가 했죠.
등록,
이렇게. 그죠?
등록,
등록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 이제 어,
등록. 자, 보이시죠?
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거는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
재영님.
그죠?
자, 보여요?
얘를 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.
자, 이게 <clears throat> 이제 저도 이제 가끔 가다가 코드가 좀 사실 이거 보면은 조금 보기가 좀 힘들죠, 사실.
우리가. 맞죠? 자, 자, 우리가 기존에 했던 거 뭐예요? 뭐라고 이거죠?
그쵸? 좀 초반에 우리가 어 잠깐만요.
어, 여기에
일단은 오 단계 여기까지 한 게 오 단계가 끝난 거예요. 오 단계가. 자, 일단은 일단 git에 올려- 올리고 나서 뭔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.
자, 이렇게 한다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렇죠? 오 단계 완료죠, 그죠? Git push origin main.
여기에는 뭐밖에 못 들어가요.
자, git에 현재 추가가 다 됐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객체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잖아요. 여기에 뭐밖에 못 들어가요?
추가가 됐고요.
타입이 int만 들어가는 거잖아요.
자,
그죠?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. 그죠? 맞죠? 우리 뭐 했어요? 우리 막 클래스 만들고 했었죠? 그래서 어, 얘를 힌트를 좀 드리자면은 어, public class quotation int id string content, 그 다음에 string 뭐 받아야 돼요? author name, 그 다음에 어, 자, 여기에 뭐 넣어주면 돼요? int id string content string 음. this id는 id. 음. 자, 얘 뭐예요?
생성자잖아요, 그죠? 자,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? 가지고 와서 몰아놓고 어, 얘를 어, 자, 이렇게 따로 밖으로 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얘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? 자, 일단 우리가 얻어와야 될 게 이 아이디랑 그 다음에 명언과 작가를 얻어와야겠죠. int 아이디는 이거 여기서 얻어오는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어, new 요 안에 id, 그 다음에 content. 자, 이렇게 한다라는 게 뭐예요? 자, 내가 이제 등록을 했어요. 그리고 명언과 작가를 입력받았어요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이 last quotation 아이디가 일 증가하겠죠. 그죠? 원래, 원래는. 그리고 나서 여기 뿌려줄 때 여기가 이제 영에서 일로 증가가 된 상태에서 여기에 일이 들어가서 치환이 돼서 일 번 명언이 등록되었다고 나오고, 그죠? 명- 등록을 또 하게 된다면은 이 번이 나오는 거고, 그죠? 얘 뭐예요? 객체 만드는 거잖아요, 그죠? 그러면은 이 int id, 우리는 id랑 content랑 author name을 얻어와야 돼요, 그죠? 음. 자, 얘 어디서 얻어와요? 여기서 얻어오잖아요, 그죠? 얘는요? 여기 있잖아요. 얘 증가되면은 그 값이 여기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럼 이 객체 안에는 id 값 들어가고 뭐 content, 그다음 author name 들어가 있겠죠, 그죠? 객체 하나 만들어지면서 요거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우리가 배웠던 거 리스트 만들어서 이 객체 만들어질 때마다 리스트에 하나씩 추가해주면 되겠죠? 어, 우리 리스트 배웠습니다. 리스트에다가 얘만 넣어주면 끝인 거예요. 얘만. 리스트에서 추가한다라는 게 뭐예요? add였죠. 그죠? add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어, quotation 클래스를 하나 지금 추가를 했습니다.